여러분이 만약 길을 가다 갑자기 가로등이 찍고 싶었을 때 우린 이걸 어떻게 찍을 수 있을까요? 캐논 SX40HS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 이 카메라는 무려 35배열의 줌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이죠. 멀리 있는 피사체도 줌만 당기면 아주 쉽게 촬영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문제는 최대 망원을 사용 시 다른 피사체를 찾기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. 일반 카메라라면 다시 줌아웃을 한 뒤 피사체를 찾고 다시 줌인을 해야 하지만 캐논의 XS40HS는 프레이밍 어시스트 기능이 있어 문제없이 피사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카메라의 버튼만 누르면 줌아웃이 되고 피사체를 찾은 뒤 버튼을 놓으면 다시 줌인이 되어 원래 화각으로 돌아옵니다. 참 쉽죠? 다시 한번 버튼을 누르고 다시 놓기만 하면 피사체 찾기는 끝이 납니다. 캐논 XS40HS의 프레임 어시스트 기능으로 망원 기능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